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 저출생 문제가 사회적 과제로 떠오른 가운데 화성특례시가 삼 년 연속 전국 출생아 수 일 위를 기록하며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결혼과 임신, 출산과 육아 전반에 걸쳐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맞춤형 정책들이 출산율 증가로 이어졌다는 평가입니다. 화성특례시는 행정안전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주민등록 인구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출생아 수가 팔천백십육 명으로 전국 기초자치단체 가운데 가장 많은 출생아 수를 기록했습니다. 시는 이 같은 결과는 그동안 추진해온 선제적인 저출생 대응 정책이 큰 효과를 나타낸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화성특례시가 저출생 대책에 투입한 예산은 사천팔백구억 원으로 출산지원금 확대, 다자녀 기준 완화, 보육환경 개선 등 실질적으로 출산과 육아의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한 사업들이 추진됐습니다. 출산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지원 규모를 대폭 확대해 지난 한 해 동안 백십이억 원을 지급했으며 다자녀 기준을 세 자녀에서 두 자녀로 완화해 약 이십사만 명이 감면 혜택 대상이 됐습니다. 또한 시는 전국 최대 규모로 국공립 어린이집 백육십삼 곳을 운영하고 있으며 화성형 아이 키움터, 휴일 어린이집 등 맞춤형 돌봄 서비스로 보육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화성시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직접 경험해 보니까 우선 국공립 어린이집이 잘 갖춰져 있더라고요. 또 아이를 데리고 갈 수 있는 편의시설도 많다 보니 아이를 키우며 살기 편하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화성특례시는 올해 저출생 대책 예산을 전년 대비 육백삼십육억 원 증액한 오천사백사십오억 원으로 확정했습니다. 정명근 화성특례시장은 앞으로도 결혼과 임신, 육아의 전 단계에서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강화해 아이와 부모 모두가 행복한 화성특례시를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백십만 용인 시민의 목소리가 최고의 정책이 되고 우리의 변화와 혁신이 도시의 경쟁력이 됩니다. 언제나 시민의 편에서 희망과 신뢰를 주는 의회가 되도록 더 크게 듣고 더 깊게 보고 더 가까이 다가가는 용인시 의회가 되겠습니다.
미래를 앞당기는 압도적 속도, 반도체, 수소, 미래 산업과 교통이 집결하는 곳, 이곳은 평택입니다. 현재를 누리는 삶의 여유, 문화와 쉼표가 공존하는 곳, 이곳은 평택입니다. 내일이 기대되는 행복한 오늘, 여기는 평택입니다.